인터넷에 베트남 사파 맛집을 검색했을 때 후기가 가장 많았던 굿모닝 베트남 레스토랑을 다녀왔습니다. 여기는 코코넛 커리가 유명한 집이고요. 메뉴판 보시면 음식 종류가 많이 있는데 일단 코코넛 커리는 꼭 주문하세요. 그린 파파야 샐러드. 입가심용으로 주문했는데 맛도 괜찮더라고요. 메인인 코코넛 치킨 커리고요. 오뚜기 카레 맛에 코코넛 맛이 살짝 나면서 부드러운 카레 맛이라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. 또 커리는 하나 주문했는데 밥은 일 인당 하나씩 주시더라고요. 돼지고기 요리도 주문했지만 맛은 괜찮았는데 조금 질겨서 아쉬웠습니다. 금액은 물 포함 다 해서 한국 돈으로 만 팔천 원 정도 나왔네요. 다음날 굿모닝 레스토랑 옆옆집에 있던 패밀리 레스토랑도 가봤는데요. 사장님이 굉장히 친절하시고 매장도 깔끔했어요. 깜빡하고 메뉴판을 못 찍어서 영수증만 올릴게요. 입가심용 파파야 샐러드 하나 시켜주고 야채부터 고기까지 골고루 들어있던 스페셜 볶음밥 하나, 속은 알차고 겉이 바삭하게 튀겨져서 너무 맛있었던 소고기 스프링 롤까지. 또 소고기 볶음도 시켰는데 같이 나온 밥을 산더미처럼 주셔서 덜어달라고 두 번이나 해서 양이 이 정도고요. 소고기 요리는 불고기 맛이랑 조금 비슷했는데 그냥 쏘쏘했어요. 서비스로 과일까지 챙겨주시고 만 오천 원 정도에 정말 배부르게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.